고린도후서 11장 2절부터 4절 이어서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너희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의 언약인 그리스도와 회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된 그리스도가 오셨지만 영접하지 않았으며 다른 그리스도를 찾고 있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행복을 충족하게 해줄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예수님의 몸으로 세워졌지만 몸의 생명을 공급하는 것보다 인생의 복과 삶을 살아가는 지혜와 우로와 격려에 편중되어 진정한 회개를 소홀히 합니다.
위로와
이는 다음 단계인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예, 이 다른 복음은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회개가 뭐냐면 바로 이 제가 다른 그리스도를 찾고 있었다. 여러분, 생각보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결과로서 다른 복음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바울이 그처럼 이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 이 부분을 심각하게 다루는 것은, 그죠? 대부분 많은 곳에서 고린도 후서에서도 그렇고, 특별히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서 전체가 다른 복음에 대해 다뤘죠. 다른 복음, 다른 복음, 그 복음, 하늘에서 온 천사일지라도 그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전하는 자도 저주를 받고 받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아주 굉장히 그 무거운 그 무게로 사도 바울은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이 다른 복음을 찾는 것은 사실은 이 다른 복음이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거죠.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보면 특별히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이 또 다른 지역으로 배를 타고 다른 지역으로 건너가고 그럴 때 그걸 또 찾아가지고 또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때 이튿날 새벽, 그 지나서 이튿날 아침에 우여곡절 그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자기를 찾아온 그 사람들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야, 너희들 열심히 특심이구나. 참 대단하구나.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뭐 요즘은 한국교회 기도원 이런 데가 많이 잠잠해졌지만 예전에 뭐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기도원에 막 인산인해 아니었습니까? 주로 기도원에 올라간 사람들이 다 뭐 때문에 올라갔어요? 인생의 어떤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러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렇게 가서 기도를 하고 응답받은 그거하고 오늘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왔던 그 사람들하고 별 다를 게 없습니다. 그 상황을 상상을 해보면, 그죠? 다른 건 뭡니까? 뭐 2000년 전에 성경 속의 사건은 실제 육신으로 계신 그 예수님이 문제를 해결했고 그 소문을 듣고서, 그래서 어느 기도원이 용하더라, 어느 기도원에 강사님이 능력을 받더라면 사람들이 보따리 싸가지고 뭐 일주일 한번 기도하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는 그런 것들, 물론 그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 부분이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거나 오늘 요한복음 6장에 나왔던 그 예수님을 했던 사람들이나 다를 거 없습니다. 별로. 컨셉이 비슷해. 우리는 제3자 입장에서 볼 때 그런 걸 보면서 야, 이 사람들 참 믿음이 없다. 저렇게 열심히 특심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맞죠. 그 어떤 면에서 그것도 맞죠. 근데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서 뭐라 합니까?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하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책망하듯이 그들을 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그리스도를 찾고 있다. 요한복음 20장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어떤 표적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생 가운데 만난 어떤 육신의 어떤 문제 가운데 그 문제를 기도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겁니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걸 수 있죠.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모든 신앙의 믿음이라는 것이 마치 그게 믿음인 것처럼 그 구하는 것이나 모든 것들이 거기서 끝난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이 책에 기록되지 않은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한 것은 오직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며 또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며. 오늘날 문제는 뭐냐면 이 그리스도를 믿으면 생명을 얻는다는 이것이 여러분 보통 열의 아홉 교회 나오신 분들은 진리를 찾아서 교회 나오신 분들 거의 없어요. 그죠? 인생의 어떤 문제를 만나서 주변에 문제에서 야 그래서 교회 가보자. 그래서 나왔지. 그리고 예수를 믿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고 그리고 또 어떤 삶의 문제도 조금 해결도 됐고 그리고 어떤 체험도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마치 생명을 얻은 거하고 동일시를 합니다. 생명을 얻은 거하고 그거하고는 다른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많은 어떤 기적과 그걸 했지만 그 믿음하고 생명을 얻는 믿음하고 다른 거라. 수많은 예수님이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며 또 그 이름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교회들은 예수님 당시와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또 지금 교회뿐 아니라 사도 바울 때도 그랬으니까. 바울 때도. 교회들은 예수님의 몸으로 세워졌지만 몸의 생명을 공급하는 것보다 이 몸은 보면 육신의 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우리가 물과 성령을 거듭나면 그리스도의 몸의 한 지체가 되는 겁니다. 한 지체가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그 몸의 생명을 공급하는 것보다 인생의 복과 삶을 살아가는 지혜와 우러와 경외에 편중되어 진정한 회개를 소홀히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도 그렇고 말씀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실제 몸의 공급, 영원한 몸, 우리 영원한 생명의 그 말씀을 공급할 때는 그 말씀에 듣기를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요한복음 6장에 육신의 몸의 어떤 필요를 찾았을 때 좋아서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육신의 떡을 주시고 나서 뭐라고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그러면서 진짜 우리 영원한 생명, 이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셨던 이게 하루 이틀 동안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아니라 영원전부터 계획, 그걸 주려고 때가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라니까 그걸 이루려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교회 나오는 분들도 관심, 그래서 그 결정력이 뭔지 아십니까? 뭔 문제가 생기면 탁 틀어져 버려요, 사람이. 신앙에 떠나버려요. 여러분, 이 생명 얻는 믿음, 회개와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내 그 약속이 내 자신이 없어지지 않고 그 생명을 얻을 수가 없어요.
거기에 관심이, 거기에 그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우리 의롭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렸지만 순간적으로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시 생명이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 선다. 그 사람에게서 제일 우선순위 뭐냐면 그 생명 안에 있는 것이요, 생명을 지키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지킬 믿음이 없어. 지킬 믿음이란 게 뭐예요? 연태까지 있던 믿음이? 아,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면 들었지. 뭐 그런 거지. 여러분, 우리에게 지킬 믿음이 뭡니까? 지킬 믿음은 사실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신 그분이 믿음이요. 우리를 지킬 마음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 남이라고 했는데 마음을 지킨다는 게 뭡니까? 내 마음에서 그리스도를 빼앗기지 않는 겁니다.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누구한테 있어요? 그리스도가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는 사람에게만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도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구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 그것을 가진 자는 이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해요. 왜? 실제로 이것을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이에요. 그래서 자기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걸 산다고 했어요. 이 복음의 특징은, 이 믿음의 특징은 바로 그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거예요. 그 사람, 그 개인에게 있어서. 그럴 때 그것이 그 사람의 생명이 된 겁니다. 다른 거 다 하고서 뭐 몇 번째, 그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하나님 자체도 몇 번째, 하나님, 내가 두 번째는 쳐줄게요. 하나님. 내가 좋아하는 게 첫 번째인데 그래도 두 번째는 많이 쳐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입장이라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아, 고맙다. 그래도 두 번째 생각하니까 고맙다. 마치 옛날에 할아버지들이 멀리 외국에 있는 손주들 생각나서 전화 한번 받아주는 게 왜 이렇게 막 애들이 비싸게 구는지 할아버지한테. 그런 것처럼, 아이, 그래도 내가, 아, 고맙다, 전화 받아줘서. 아니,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게. 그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왜 심각해요. 근데 우리가 왜 이 심각성을 못 느끼냐? 다 그러려니 하고 그냥 살기 때문에. 너무 이런 것들이 오래돼서 그러려니 하고, 또 그리고 이 얘기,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교회 성장에 도움이 안 돼요. 이건 이 복음은 교회를 성장을 시키려고, 1차적으로 교회 성장시키려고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생명을 얻게 하려고 복음을 전하는 거지.
교회 성장학적으로 보면 이 말씀을 계속 전하면 물론 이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모이겠죠. 그러나 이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은, 듣기 좋아하는 사람보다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좋아요. 본성적으로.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직접 와서 말씀 전하는데 다 도망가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이건 너무나 심각한 문제예요, 사실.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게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의 광채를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는 다음 단계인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인 피해를 줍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건 뭡니까? 그 생명과 하나 되는 거예요. 먼저 이 그리스도를 만나려면 이 복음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갈망만 있다고도 안 됩니다. 그 만나는 길을 알아야지. 만나는 길. 만나는 길은 오직 뭐예요? 복음밖에 없어요. 뭐 천사가 뭐 했다, 뭐 그 다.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지만 고넬료 같은 사람이 그렇게 신령하고 신앙있고 있어도 그가 무엇을 통해 주님을 만났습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중에 그 복음을 통해서 주님을 만났다. 그 생명과 하나 되는 것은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게 뭐냐면 그 생명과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만났는데 병든 집사님을 만났다고 하나가 됩니까? 만난 거하고 이렇게? 만난 건 만난 거지. 하나는 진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생명이. 복음은 그리스도의 생명과 우리의 죄사함 받은 그 영의 생명이, 그 생명이 실제 하나가 되는 거라고. 실제 하나. 그냥 만난 게 아니라. 여러분, 만난 거하고 실제 하나 되는 건 전혀 다른 거죠, 그죠? 그러잖아요. 한 입을 덮고 자면서도 전혀 다른 생각을 품고 살 수 있어요. 만난 거하고 하나가 된 거하고 틀리다고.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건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생명의 약속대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한 생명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우연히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오직 너희가 거듭난 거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야. 썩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이 말씀은 곧 너에게 전한 복음이다. 복음이 그 말씀이라고 했어요. 마가복음 1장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
여러분, 회개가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회개, 일차적인 회개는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찾는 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찾으라. 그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왜 가까이 왔다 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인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를 주신 하나님 나라 자체가 되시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실제로 주실 그분이 왔는데, 사람들은 예수님 그분이 왔는데도 그분이 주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분이 이 땅에서 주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기껏해요? 이 땅에서 먹고 마시는 그런 문제, 그걸 하나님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뭐라 이런 문제들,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것만으로 예수님이, 물론 예수님이 그것도 주시죠. 예수님도 예수님께 그것을 구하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런 문제는 뭐예요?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도 거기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믿음이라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마태복음 20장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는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그죠? 예수님의 제자들, 그것도 수제자라고 하는 제자들조차도 어디에서는 여기에서는 그 어머니가 와서 자식들을 위해서 구했다. 그것까지는 <laughs> 그렇죠. 근데 다른 복음서에서는 뭡니까? 마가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이 구한 걸로 나와요. 예수님. 여기서는 이 마태복음에서는 그 어머니가 와서 내 아들들을 위해서 하나님 좌편 우편에 함께 하지만 말씀하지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 본인들이 예수님 그걸 듣고서 막 다른 제자들이 열받아가지고 뚜껑 열어서 니들이 뭔데 <laughs> 니들이 좌편 우편에 함께 그 자리 싸움하고 있어. 자리 싸움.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뭐 진짜 중요해. 여러분, 교회에서도 어디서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잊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스도 그 생명에서 떠나버리면 뭐 별걸 다 얻어도 세상에서.
누가복음 24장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로마서 6장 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 오직 이게 복음입니다. 이 복음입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 죄사함에 대한 약속, 그리고 새 생명 가운데 죄사함과 새 생명. 성경은 정확하죠. 히브리서 9장 28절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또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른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 누가복음 24장에서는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니, 그리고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합니다. 새 생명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그 생명과 우리가 연합하는 거. 어떻게 연합? 여기 나오는 연합하는 방법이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에 연합하는 거예요. 나는 없어지고 사라져 없어지는 겁니다. 없어지고 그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그러니까 부활, 생명 가운데 그 생명, 부활의 생명에 연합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1장 16절부터 18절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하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여러분, 죄 사함을 받는 회개와 생명을 받는 회개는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죄 사함을 받는 회개와 생명을 받는 회개는 사실은 같이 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21장은 사도 바울이, 아니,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문제가 생겼죠. 왜 이방인한테 가서 복음을 전했냐 그래가지고 그 예루살렘에서 베드로한테 문제를 제기했어요. 그래서 변론을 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차차 사실 나도 성령 알다시피 내가 어떻게 내가 거기 가나. 그런데 하나님이 환상에 나타나 이만저만 해가지고 갔다. 가서 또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이게 웬일, 나도 깜짝 놀랐다.
그들에게 우리에게 임했던 유대인들에게 준 그 약속된 성령을 우리에게만 준 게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에게도 임하더라. 그래서 내 말씀이 기억나서 했는데, 아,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이 하는 걸 내가 막냐. 이런 내용들을 변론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하는 회개를 주셨도다. 여러분, 이 생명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에게나 모든 자에게 약속된 겁니다. 심지어 무슬림이 됐던 누가 됐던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이 약속에서 예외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만 예외된다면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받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거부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죄는 너무너무나 큰 겁니다. 모세로 말미암아 천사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말씀에 불순종한 자에게도 그 징벌이 컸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그리고 교회까지 나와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이 약속을 거절하는 사람, 이 약속을 거부한 사람들이 받을 형벌은 더 큰 겁니다. 무서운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제일 큰 문제는 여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심각한 것인데. 그러면서 다른 복음을 붙잡고 다른 복음, 다른 복음. 마치 옛날에 그 썩은 호랑이가 썩은 밧줄을 <laughs> 자꾸 하는 것처럼 가다가 뚝 떨어져서 수수바지, 그래서 호랑이 피가 돼도 빨갛다 그랬지. 옛날에 할머니가 들려준 얘기. 로마서 7장 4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죠? 여러분, 이 로마서 7장 4절도 정확히 구조가 히브리서 9장 28절하고 똑같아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너희 죄를 단번에 들이신 바 되렸고, 예수님이 단번에 들이신 바 된 그 신앙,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뭐냐면 죽으신 그 주님의 그리스도의 몸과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죽음을 당한 그 죽음에 연합하는 겁니다. 죽음에 함께 죽는 거예요. 그리고 죽고 이제는 어떻게 우리의 영은 다른 이. 다른 이가 누구예요? 다른 이가? 아니, 이 표현이 참 성경이 그렇죠? 완전히 구분을 하고 있어요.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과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리스도의 몸을 입은 그분을 완전히 구분하고 있다. 한 분이신데. 그죠? 다른 이가 뭐예요? 진짜 다른 이예요? 한 분, 그분 한 분인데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는 율법에 대한 죽임을 당하였나니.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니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합니다. 시편 2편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그의 아들에게 입맞춰야 됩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춘 게 뭡니까? 그 생명과 연합하는 겁니다. 이 복음 안에서, 그 약속 안에서 그 생명과 연합하는 겁니다. 주여 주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나니 예수 이름으로 와서 그분 앞에 무엇을 구하는 그 자체가 그것이 그분에게 입맞춘 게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 문제 해결하려고 왔었어요. 찾아왔어요. 그러나 그걸 보고 주님이 믿음이 있다고 안 했어요. 그걸 보고. 여러분, 그 세상적인 것은요, 세상적인 문제 때문에 절간로도 갈 수 있어요. 아, 남래 호랭교가 눈을 뜨게 했대잖아요. 남래 호랭교 가가지고 눈을 떴대잖아요. 교회에서는 눈을 못 떴는데. 우리 저기 아는 저기 봉암에 사는 금남교회 그 권사님이 며느리 시아버지 시어머니 하지 그분들이 월 저기까지 고흥까지 그 교당에 왔다 갔다 그 옛날에 거기까지 다니잖아요. 요한일서 5장 11절 12절 같이 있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는 특징이 뭐냐면 오직 예수, 오직 예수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가 왜 오직 예수예요? 이 생명은 오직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에게만 있기 때문에 이 생명, 이 생명의 약속은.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 은혜로 더욱 충만하고 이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될 수 있도록 기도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새벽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도 나의 증인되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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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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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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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많은 사람들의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clears throat> 가서 제자 삼아라 나에게.